안녕하십니까. 전남 순천 도심 인근 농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순천시 인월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보신 대로 순천 인안초등학교 앞 경지정리 답입니다. 저 앞에 보인 학교가 인안, 인안초등학교. 그래서 이 보인 오른쪽 도로 오른쪽으로 가면은 순천만이 나오고 왼쪽은 순천 시내와 벌교 간 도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본 매물은 두 필지 천팔백오십오 제곱미터 오백육십일 평입니다. 현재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이 해당 매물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녹지지역이며 본 매물로 연결되어 있는 농로는 폭이 사 점 오 미터, 대형 트럭, 대형 차량도 진입이 가능한 그런 농로입니다. 그래서 접근성이 아주 좋고 메인 도로로부터 백 미터 이내의 아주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자, 앞쪽에 표시되고 있는 부분이 인월 사거리입니다. 왼쪽으로 가면은 벌교 방향으로 나오고 오른쪽이 순천 시내 방향입니다. 아, 주변 일대에 잘 정리되어 있는 넓은 농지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본 매물은 이렇게 농로 상태도 좋고 접근성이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
자, 다시 인안초등학교 쪽에서 본 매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네, 표시되고 있는 부분이 해당 매물이고요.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순천만, 오른쪽은 벌교 순천시 연결되는 도로로 연결됩니다. 순천 인근 농지로서는 아주 최고의 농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. 현재 벼 작황도 아주 좋고 농사, 농사 짓기는 매우 좋은 위치의 농지입니다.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농수로가 잘 또 개설되어 있어서 농업용수 공급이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아주 바둑판 모양으로 아주 잘 정돈된 농지 상태입니다. 자, 밑에 어, 농로를 한번 더 걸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농수로가 개설되어 있어서 농업용수 공급에는 아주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농로는 현재 사 점 오 미터 폭, 그래서 어떤 차량도 진입이 가능한 예, 그런 접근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보겠습니다. 벼농사가 아주 잘 지금 돼서 작황이 좋은 그런 지금 모습입니다. 본 토지에 대한 거래 매매 대금은 설명란 더보기에 표시해 놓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